안녕하세요. 카지노 친구의 다니엘 킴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북한 원산 갈마 관광지구, 오는 6월 카지노 우선 개장이라는 주제를 통해 북한의 관광 사업의 일환으로 원산 갈마의 카지노 시설을 개장 현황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북한이 강원도 원산시 원산 갈마 해안관광지구 내 카지노 및 유원지 등의 주요 시설 공사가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당초 개장 목표 시점이었던 6월까지 2달가량 밖에 남지 않아 완전한 개장은 어려울 것으로 보이지만 카지노 및 놀이공원을 먼저 개장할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2014년 완공 예정이었으나 코로나 팬데믹과 대북 제재 등의 요인으로 10년 가까이 미뤄진 공사가 이제 첫 선을 보일 때가 가까워진 것입니다. 북한은 관련 전문 인력을 양성하여 원산 갈마 지구를 관광산업의 핵심으로 육성할 계획입니다. 일부 시설에 대한 공사 진척도가 더딘 가운데 북한이 의욕적으로 추진 중인 원산 갈마 지구의 카지노 시설이 어떠한 모습을 갖추게 될지 이목이 쏠리고 있습니다. 한국의 위성사진 분석업체 SI애널리틱스는 지난 3월 24일 북한 원산 갈마 지구를 촬영한 위성사진을 공개하였습니다. 인공지능 기반 분석 결과 해당 지역 전역에서 차량 교통량이 크게 증가하였으며 특히 올해 1월 대비 약 326% 상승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주로 트럭과 버스가 눈에 띄며 단지를 중심으로 내부 작업이 활발히 진행 중인 것으로 분석됩니다. 특히 러시아와 중국 관광객을 위한 주차장, 워터파크, 하수처리장이 포함된 A, C, D 구역에서 공사 진척이 두드러지며 이는 김정은 총비서가 작년 7월 지정한 핵심 개발 구역입니다. 지난 2월과 3월 촬영된 사진에서는 기초공사 완료와 함께 건물 외벽 및 지붕 공사가 진행되는 모습이 확인되었습니다. 김 총비서는 작년 7월 원산 갈마 지구를 방문하여 공사가 막바지에 이르렀다고 언급하며 관광 개발을 위한 서비스 부문 전문가 양성의 중요성을 강조한 바 있습니다. 원산 갈마 지구에서는 호텔 경영과 고객 서비스, 레스토랑 요리사, 투어 가이드, 외국어가 가능한 서비스 인력, 워터파크 관련 인명 구조원과 운영자, 쇼 공연자, 이벤트 관리인, 카지노 딜러, 전기 및 배관 기술자, 냉난방 기술자, 위생 작업자, 경비 인력, IT 전문가와 의료 인력 등 다양한 분야의 인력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그러나 모든 분야에 걸쳐 동시에 전문가를 양성할 여력은 부족한 것으로 보이며 현재 공사 진척 상황에 비추어 볼 때 오는 6월에 우선 개장할 예정인 카지노 호텔과 놀이공원에 필요한 인력 배치에 중점을 둘 것으로 예상됩니다.
아울러 수족관과 공연장 등 일부 시설은 건설이 지연되어 근시일 내 개장이 어려울 것으로 보이며 실제 위성사진 분석 결과 작년과 비교해 뚜렷한 변화가 관측되지 않았습니다. 이는 전체 단지를 완전히 개장하기보다는 핵심 시설인 카지노 호텔과 놀이공원의 우선 개장을 목표로 건설 역량을 집중한 결과로 풀이됩니다. 한국통일연구원 정은희 연구원은 지난 3월 24일 자유아시아방송과의 인터뷰에서 북한이 관광산업 중에서도 특히 카지노 산업에 주목하며 부분 개장을 서두르는 이유는 투자 대비 빠른 경제적 이익을 얻기 위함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는 완공이 되지 않더라도 수익 창출이 가능한 분야가 바로 관광이며 그 중에서도 가장 큰 수익을 기대할 수 있는 것이 카지노라고 설명했습니다. 실제로 북한은 라선 관광지구 내 카지노 호텔을 통해 상당한 경제적 이익을 얻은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이를 통해 중국과의 관계 개선은 물론 러시아 관광객 유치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이러한 가운데 러시아 블라디보스토크에 본사를 둔 여행사 보스토크 인투르는 오는 7월 7일부터 8일까지 그리고 8월에도 두 차례에 걸쳐 원산 갈마 관광지구의 단체 관광객을 파견할 예정입니다. 여행 비용은 약 60만 원으로 책정되었으며 항공편과 숙박, 식사 및 교통, 비자 발급과 보험료까지 모두 포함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관광객은 고려항공 정기편을 통해 평양에 도착한 후 원산 갈마지구로 이동하여 해변가 호텔에 머물고 여섯째 날에는 마식령 스키장을 방문한 뒤 평양으로 돌아가는 일정입니다. 원산 갈마 해안관광지구는 2014년 6월 개발 계획이 발표된 이후 2016년 7월 착공하여 2018년 9월 9일 완공 예정이었으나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유행으로 인한 공사 중단과 공정 지연 등으로 개장이 수차례 연기되었습니다. 특히 2019년 4월 15일과 10월 11일, 2020년 4월 15일, 2025년 5월 등으로 개장 시점이 계속 변경되었으며 하노이 회담 결렬과 대북 제재도 일정에 영향을 미쳤습니다. 현재는 2025년 6월 개장을 목표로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관광지구 내에는 갈마역이 건설 중이며 인근에는 금강 자동차 공장, 원산항, 귀빈 전용 부두, 원산 조선소 등이 자리할 예정입니다. 김정은 총비서는 원산 갈마 지구를 각별히 중시하며 관광산업 발전을 통한 국가경제 활성화를 강조하였습니다. 지난해 12월 29일에는 딸 김주애 양과 함께 현장을 시찰하며 관광문화지구 조성과 관광자원 개발의 중요성을 역설하였습니다. 북한은 러시아 관광객을 시작으로 해외 관광객 유치를 확대할 계획이며 나선 경제특구 관광과 평양국제 마라톤도 재개할 예정입니다.
북한의 관광 개발 사업에 대한 미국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의 관심은 이미 여러 차례 언급된 바 있으며, 특히 원산 갈마 해안 지역에 대한 부동산 개발 가능성에 주목해 왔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은 첫 임기 시작일이었던 지난 1월 21일 김정은 총비서를 언급하며 북한의 해안가 콘도 개발 역량에 대해 언급한 바 있고, 이후 전략국제문제연구소의 빅터 차 한국 석좌는 트럼프 전 대통령이 원산시 해안계 카지노와 콘도 등의 부동산 개발에 높은 관심을 갖고 있으며, 이를 북미 관계의 새로운 접근 방식으로 고려할 수 있다고 전망했습니다. 실제로 트럼프 전 대통령의 후원자였던 라스베이거스 샌즈 카지노 회장 셸던 아델슨이 북한에 카지노를 건립하고 싶다는 의사를 내비치기도 했으며, 김정은 총비서가 원산 갈마 관광지구의 고급 호텔과 카지노 건립을 지시한 이후 미국의 협력을 요청한 친서를 전달한 사례도 있었습니다. 현재 북한은 원산 갈마 관광지구 외에도 평양 양각도 호텔과 나선 경제특구의 임페리얼 호텔에 외국인 전용 카지노를 운영 중이며, 중국과 러시아 관광객을 중심으로 상당한 경제적 수익을 창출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상 카지노 친구의 다니엘 킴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